오늘도 묵묵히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이대박 씨. 하지만 다가오는 마감 시간에 작업을 마무리하지 못할까 속이 타들어갑니다.
이대박 씨, 아직도 마무리가 안 됐습니까? 아, 대체 이름 말고 뭐가 대박인 겁니까?
아, 아, 죄송합니다. 거의 다 돼갑니다.
음, 매일 핸드폰이나 들여다보고 있으니 발전이 없지. 음.
그렇게 고된 하루 일과를 마치고 회사를 나선 이대박 씨는 그제서야 핸드폰을 들여다보지만 쌓인 문자 스무 개, 대부분 스팸 문자였습니다. 아휴, 지긋지긋한 스팸 문자. 근무 중에는 좀 안 오면 안 되나? 왜 하필 그때 문자가 와서 더 혼나게 만드는 거야? 어? 이 입금 문자는 뭐야? 월급 말고는 돈이 들어올 게 없는데? 어? 저, 저, 천만 원? 그 길로 은행으로 달려가 통장 정리를 한 이대박 씨는 자신의 통장에 입금된 천만 원이 꿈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 아이, 아이 이게 웬 떡이야? 아, 세상에, 내 이름이 괜히 대박이 아닌 거야. 하늘에서 고생했으니까 보너스를 주셨나 보다. <laughs> 이걸로 뭘 하지? 종일 업무에 시달린 이대박 씨는 누구의 돈인지 생각지도 않은 채 신나게 휴일을 이용해 돈을 사용했는데요. 그렇게 집으로 돌아갈 때쯤 모르는 곳에서 전화가 걸려옵니다. 네, 이대박입니다. 예? 예, 돈이 들어오긴 왔는데요. 예? 잘못 들어온 돈이라서 다시 달라고요? 알고 보니 실수 주식회사 직원의 착오로 이대박 씨의 통장에 돈이 잘못 입금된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돈을 돌려달라고 전화가 온 것인데요. 이미 돈을 반 이상 써버린 이대박 씨는 당황스럽기만 합니다. 그런데 이건 그쪽 실수로 잘못 보낸 거고 제 통장에 들어온 돈이니 제 돈이죠. 지나가다 돈 주면 임자 있습니까? 흘린 사람이 잘못한 거지? 이대박 씨 통장에 들어온 돈이므로 그 돈을 보관해야 할 의무가 없으니 돈을 사용해도 괜찮다는 이대박 씨. 정말 돈을 돌려주지 않아도 되는 것일까요? 일 번. 이대박 씨 통장의 명의로 들어온 돈, 소유권은 이대박 씨에게 있으므로 이대박 씨가 마음대로 사용해도 된다. 이 번. 아무리 이대박 씨의 통장이지만 잘못 송금된 돈이므로 주인이 돌려달라고 할 경우 돌려줘야 한다.
네, 정답은 이 번 주인이 돌려달라고 할 경우 돌려주어야 한다입니다. 어떤 예금 계좌에 돈이 착오로 잘못 송금되어 입금된 경우에는 그 예금주와 송금인 사이에 신의칙상 보관관계가 성립한다고 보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따라서 송금 절차의 착오로 인하여 피고인 명의의 은행 계좌에 입금된 돈을 임의로 인출하여 소비한 행위는 횡령죄에 해당하여 처벌받게 됩니다. 또한 송금자가 민사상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한다면 당연히 이를 반환해야 합니다. 만약 타인의 실수로 우연히 자신의 계좌에 이체된 돈이 있다고 하더라도 절대 마음대로 사용하지 말고 주인에게 반드시 돌려주어야 하겠습니다.